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부터 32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녀를 얻고 즐거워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입니다. 여기서 아버지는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자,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무척 기뻐했습니다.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자, 이 아버지의 말처럼요, 하나님도 한 영혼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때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또 잃었다가 다시 찾은 것과 같은 그런 기쁨으로 즐거워하십니다. 비록요, 탕자이기는 했지만 자기 아들을 기다리는 동안 이 아버지는 무척 애가 탔을 겁니다. 날마다요, 아들이 사라진 곳을 바라보면서 다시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렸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적적으로 아들을 다시 얻었습니다. 그러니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떻게 했죠? 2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아멘. 좋은 옷을 입혔습니다. 그것도요, 제일 좋은 옷을 입혔습니다. 자, 또 손에 반지를 끼우고요, 신발도 신겼습니다. 남매진 아들의 모습을요, 다시 멋지게 바꿔놓았습니다. 이건 단지 외모만 회복시킨 게 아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집안의 상속자라고 하는 아들의 지위도 다시 회복시킨 겁니다. 정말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제게도 이 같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제게 칭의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살펴본 요한계시록에 나온 바로 그 흰 옷입니다. 또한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권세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제가요, 주님께 돌아왔을 때, 그때 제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은 너무도 기뻐하시고 즐거우셔서 함박 웃음을 지으셨을 겁니다. 오늘 이 탕자의 아버지처럼 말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스스로 돌이킨 둘째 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버지가 부자였으니 당겨받은 유산도 참 많았을 겁니다. 예. 자, 둘째 아들은요, 그걸 가지고 아버지 밑에서 벗어나면 분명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요, 상황은 결코 그의 생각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아멘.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이걸 쓰기 시작하면 바닥나는 건 순식간입니다. 자, 비로소 이 아들에게 궁핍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고생이라는 걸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하나님을 떠나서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행복해지겠다고 하는 사람의 삶은 언제나 이렇습니다. 결국 고생길입니다. 하지만요, 이런 고생이 반드시 나쁜 건 아닙니다. 이를 통해서요, 배우고 깨닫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고생을 하면요, 누가 옆에서 강요하지 않아도 자기 잘못을 스스로 깨우치게 됩니다. 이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7절 상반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저는요, 탕자를 받아준 아버지도 대단하지만 이렇게 고생 끝에 스스로 돌이킨 탕자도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생을 해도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려고 버티는지 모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곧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한편이요, 이렇게 뉘우친 생각이 행동으로까지 이어지지 않는 사람도요, 은근히 많습니다. 회개는요, 언제나 행동을 요구합니다. 아들의 회개는 아버지를 찾아가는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이 역시 탕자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은혜의 사람이 되어가자입니다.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자, 이 말처럼요, 첫째 아들은 탕자인 둘째를 즐겁게 맞이하는 아버지가 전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제가요, 첫째 아들이었어도요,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제 아내도요, 아주 어릴 적부터 죄의 결과는 벌이다 라고 하는 개념이 뿌리 깊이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요, 죄의 결과는 은혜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요, 제게 마찬가지셨습니다. 저의 과거를 돌이켜볼 때 저는 정말 하나님께 천벌을 받아 마땅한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요, 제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며 그렇게 두 손 들고 나왔을 때 하나님은 그런 저를 맞아주셨고 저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은혜가 베풀어진 것이었습니다. 물론요, 지금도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요, 주로 제가 아니라 남들에 대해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은 죄에 대해서는 은혜가 베풀어지기를 기대하면서도요, 막상 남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는 벌이 내려지기를 기대하고 있으니 말이죠. 이런 저는요, 정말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은혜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보실 때 이런 저는 정말 구제불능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은혜를 거두지 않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한요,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를 예수님 닮은 은혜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도요, 포기하지 말고 은혜의 사람이 되어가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잃어버린 자녀를 얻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역시도 잃어버린 바 되었지만 은혜로 하나님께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다시 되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탕자처럼 고생을 통해서 회개하고 아버지께 돌아가는 그런 모습 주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때론 삶 가운데에 다시 또 넘어질 때, 그러나 그때 속히 돌이켜 다시 하나님 나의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그 은혜 베푸시는 모습 저도 닮게 하시고 또한 예수님 닮은 은혜의 사람으로 매일매일 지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한 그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제 마음에 능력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